밖에 있으면 뭐라 안 한다고?
네, 안녕하세요.
어?
아이피씨입니다. 자, 배틀필드 사 멀티플레이어 예순한 번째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다 터졌어. 뭐야?
엑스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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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이, 빠이, 엑스발,
<laughs> 진짜
엑스발.
엑스발, 엑스발, 빠이, 빠이.
<laughs> 재밌구나.
따라란, 따란, 딴, 따라란.
엑스발.
자, 메트로를 시작하고 한번 해보자.
<laughs>
어, 아이고, 이거 안 바꿨네? 아이고.
엑스발쟁.
엑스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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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 허이.
강력자 이거 그만해.
캐! 아, 킬저 잡았다. <laughs>
됐다! 나중 죽었는데?
잠깐만, 어, 왜 팀 달라? 잠깐만, 바꾸자.
예, 잡았다. 야, 근데 왜 적팀이야, 근데?
너네들 미국이지? 어, 뭐야, 안 바뀌어.
어, 미국이야.
아, 진짜.
잠깐, 왜?
예, 알피지 적이다. 털자.
아, 저기네요.
죽이자.
털자.
큰일 났습니다.
죽여라, 아이피씨.
지금 보자.
알피지 털자. <laughs>
어, 킬링, 그리고 kimjcob, 그리고 피씨아이 비님, 또 누구 계시지?
죽여라, 아이피씨. 척살하라.
아, 그래, 안 계시구나. 오케이, 피씨아이 비님 계시고요.
죽여버려.
그 다음에 킬링 있고 kimjcob 있습니다.
죽여라!
예, 단골 손님, 고정 게스트 kimjcob이 있습니다.
엑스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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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 허이.
예.
아씨.
아주 노래를 만들었다. 팀을 위해서.
아, 이거 안 바꿨다, 이거. 아, 잠깐만, 씨.
어?
씨포 안 바꿨어.
야, 근데 데저트 이글 쟤 두 방에 죽네, 저거.
그래?
와. 저 멀리서 두 방에 죽어.
뭐야, 왜 아무도 없어?
람보다, 아우.
한 명. 아니, 누구 람보, 람, 람보 내려왔어?
<laughs>
뭐야, 저 웃음은.
글쎄, 빡친 웃음소리?
야, 한번 특, 빡친 웃음 소리 한번 특이하군.
<laughs>
우와! 장미파괴, 굿.
달립시다, 달립시다.
안 돼! 가로!
우리 분대가 일 등이다.
가지마, 여기 내 자리야! 아!
조용히 해요. 우리 분대가 일 등이야.
잡았다.
야, 씨. 야, 뭐야, 뭐야.
죽여라, 아이피씨. 사보하라.
<laughs> 야, 피 우리가 제일 높은데도 우리가 일 등이야.
개! 아싸, 킬도 잡았다. 아, 예!
뭐야, 이거.
아이, 무개념아.
킬도 잡았다. <laughs>
개념 반만 해먹었나, 진짜. 야, 이 무개념아. 시프리 하면 재밌냐? 씨.
어디 있어? <laughs>
십오설.
아, 진짜 개매너야, 완전.
뭔, 뭔 개매너야.
개매너 맞지?
아니지.
리스크가 없지. 계속 한다는 건 오피야, 오피, 오버파월드라고.
아, 잡혔다.
좋았어! 아, 잡았다.
김 제이콥을 잡았습니다.
둘 잡았다. 예, 둘 잡았다.
개.
야, 조셉. 지금부터 욕이 좀 많이 나올 것 같으니까 나가라.
여기, 여기 맞다.
조셉,
들었어요, 여러분? kimjacob이 저런 녀석입니다. 완전 네 가지가 없는 거죠.
<laughs> 내가 지금.
뭐 형한테 한대?
음.
같이 하고, 게임하고 있는 누군가한테 한다는 거지?
그래, like a face.
아, 털렸다.
아, 튕겼다.
아싸, 역시 kimjcob. 어?
안 털리고 좀 튕기고.
알아? 나는 그냥 그거나 해야겠다.
뭐?
오늘은 아무래도 그, 뭐더라. 데몬즈 소리나 하라는 신의 계신 것 같다. 가자.
네 얼굴, 네 얼굴 다, 아니야. 씨포! 아!
지금부터 아이피씨형의 유튜브 방송을 망치겠습니다. 엑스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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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엑스발. 동영상 망치기. 여보세요? Hello.
아, 안 잡아.
근데 이제 프리미엄도 마지막이네.
어,
그래, 네 얼굴이 마지막이다.
보너스 아이템 마지 이번에 나오고 프리미엄 그것만 나오면은 이번 달 마지막이야.
이번 시월이 마지막이야.
프리미엄이.
대신 다른 혜택이 있겠지.
아니, 더 이상 없어. 이게 마지막 혜택이야.
아니, 그니까 이거, 이거 끝나고 또 뭐 혜택이 있겠지.
뭐 그런 거 없다니까?
있을 거야.
그거 있을걸? 거기에 있을걸? 그 뭐지?
와, 한 발 늦었다, 진짜. 아.
하드라인 사면은 그 뭐, 인식표 주거나 하겠지. 하드라인 인식표. 이런 거 주거나 하겠지.
몰라.
나는 이거 배틀필드 사 그 프리미엄 가지고 있으면은 뭐 하드라인 뭐 몇 퍼센트 할인해 준다든지 그런 게 있으면 좋겠다.
그럴 일은 없지.
그지?
다들 돈 벌려고 하는 건데.
아니, 그니까 프리미엄 샀으니까 멍청아. 아, 말귀 못 들어.
아니, 그런 걸 해주면 진짜 좋은데.
아, 그럴 리가 없다는 거지, 내 말은.
해줄 리가 없다는 거지.
현실적으로, 현실적으로 세상을 바라보게나.
네 얼굴을 바라봐.
공상가요.
현실, 현실적으로 바라보고 네 얼굴은 거기서 거기야.
그 얼굴은 현실이니까 어쩌라고. 내 얼굴은 현실인데 나보고 어쩌란 거지?
그래, like a face.
말도 안 되는 논리를 늘어놓고 있는 데 있어.
뭐라인가?
이상하게. 키어 포지션.
점령이다!
야, 근데 우리는 안 밀어. 애들이. 그들이 방치야. 애들 보면 막.
어, 뭐야? 나 왜 죽었지? 야, 내 씨포 내가 죽었어?
멍청하니까.
아, 이상하다. 내가 분명히 땅에 떨어뜨리고 터뜨렸는데. 희한하네.
아, 누구야, 씨.
오, 야, 갑자기 두 명 생겼어, 씨. 어, 뭐야, 이게. 오, 죽었네.
아, 진짜.
자, 여러분들은 씨포를 사용할 수 있는, 예, 그 마지막 단계를 보고 계십니다.
그냥 누구나 할 수 있는, 어, 뭐더라, 트롤링을 지금 하면서 자랑하고 앉아있어.
아, 잠깐만. 아, 씨포가 안 떨어졌구나. 아유, 진짜 짜증나네.
그 트롤링 알려준 거잖아.
뭐라인가? 어, 감사합니다.
오, 씨.
적군이 너무 빨라.
저 무슨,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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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높게 안 했다.
헉, 같은.
아, 이런, 씨.
야, 레벨 백삼십일에 누구? 아, 적팀이 한 명 있네.
음, 조금 분발해야겠다. 아.
야, 이거 있다고 왔어.
알려줘. 누가 하면 죽인 죽였네.
야, 저기 적팀에, 아이피씨 팀에 페인 하나 있다. 레벨 백삼십.
잡았다! 아, 왜 이렇게 빨개? 모든 게. 아, 뭐야. 아, 저 안에 들어가 있었구나. 아, 몰랐네.
벌써 엘리베이터.
자, PCI-B님 어디 계신가요? 아이고, 점수가 높군요.
안 돼! 다 털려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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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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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오우씨.
야, 진짜 제대로 망했다, 우리 이거.
아, 뭐야. 얘 뚫렸어? 어, 감사합니다.
야, 우리 제코가 우리, 우리 제대로 망했는데 이거 어떡하냐, 이거. A 뚫어야 돼, 누가.
어, 누가, 그거다. A 털린다. A 털린다. A 털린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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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A 안 털렸는데?
털릴 것 같아. 아, 아닌가?
내가 털러 갈게, 그냥.
살았나? 살았다.
어, 저놈의 씨포.
맞아라. 그치, 킬!
깜치네.
아!
난 진짜 씨포가 제일 싫어.
씨포, 씨포, 씨포.
아, 진짜. 꿈에서.
달리자, 달리자, 달리자. 제아 지원? 감사합니다. 개!
근데 진짜 아무도, 아무도 못 들어, 지금. 진짜 지는 판이다, 이거는.
하셨, 하시템 디버프 좀 해주세요. 아, 진짜.
아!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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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잡았다.
이게 뭐야!
어휴, 위험, 위험하다.
<laughs>
아, 잠깐만, 잠깐만, 어, 잠깐만, 어, 아, 진짜, 아, 씨.
아무것도 못 먹어요.
야, 저속탄 사용 가능하나? 안 될걸? 저것도 에어버스라서? 아닌가?
에어버스만 쓰면 안 된다잖아. 다른 건 다 가능해.
저속탄 되는 거야? 아, 진짜.
핑이나.
살려줘. <laughs>
아.
지금 지나가는 거 보소.
개!
알려줘야지. 알려줘야지.
개! 어, 피사이, 피사이 잡았다. 아, 이.
아.
아, 아무래도 배틀필드 못할 것 같다.
한 명 잡고 죽었다. 어?
계속 튕겨.
제이크 나왔어. <laughs>
아싸, kimjcob. 역시 너는 나한테 까불면 너 컴퓨터는 자동으로 해킹이 돼 있어. 그 해킹 되면 내가 너 컴퓨터에다가 디도스를 보내가지고 너 컴퓨터를 자동으로 다운되지.
아, 좀 개소리가 너무 심하지 않나요?
네 얼굴, 네 얼굴, 네 얼굴, 네 얼굴.
근데 델타 상관이가 도대체 어떻게 삼십 퍼센트 먹지?
개!
에라이, 나 진짜 오늘은 못하겠다. 미안.
그 평소에 컴퓨터 좀 관리해.
내가 관리했어. 이것저것 막 깔고 막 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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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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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고.
그러니까 네 얼굴 문제야.
그 중에 하나 바이러스 걸렸다. 그 중에 하나 바이러스 걸렸다.
어? 바이러스 그거는 기- 거의 기본적으로 마- 자주 하고 있어.
네 얼굴, 네 얼굴 바이러스야.
바이러스는 아닐 거야. 아, 진짜 때려칠까?
<laughs> 미안해. 총이 없어. 어, 살았다. 어우, 씨.
예.
아, 그때가
뭐야?
예, 예.
생각난다. 아이피씨 형이 맨날 지티엑스 욕하던 날, 나날이.
뭐?
근데 자신이 지티에스로 옮기자마자 그걸 찬양하고 앉아있어.
뭐 뭐라는 거야?
나도 몰라.
뭐라고? 못 들었어.
형이 맨날 지티엑스 욕했잖아. 에이엠디 쓸 때.
아니, 내 욕한 적은 없지. 그냥 비평, 비평을 한 뿐이지.
했어.
불평, 아, 불만, 아, 저기, 어.
그런데
아, 안 돼.
싫어하는 건 아니야, 지티엑스를.
아, 술탄.
옛날엔 욕했어.
욕 안 했어.
했어, 옛날에. 했어.
안 했어. 뭐, 뭐 했는데?
기억이 안 나는구만.
음.
맨날 무슨 지티엑스 안 좋은데 너무 비싸네 막 이러고.
그거는 불평이지. 싫어하는 게 아니지. 멍충아.
내가 언제 싫어한다고 했어?
너 아까 싫어한댔잖아.
욕했다고 했지? 형 난독 아니 뭐라고 하지? 하여튼 귀가 이상한 거 아닙니까?
나, 뭐, 난도?
난 분명히 욕했다고 했다. 싫어한다고 한 게 아니라 욕하는 거랑 싫어하는 거랑 틀려.
욕하는 거, 비, 비판하는 거 틀려. 어. 오케이, 잡았다.
비평이 욕이야.
<laughs>
형이 한 발짝만 더 나가면 욕입니다. 형이 근데 그 한 발짝을 이미 넘은 지 오래야.
뭐?
비평이나 욕이나 한 발짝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형은 이미 한 발짝을 넘었었다고 이미.
그 틀려, 그게.
오래전에.
아, 킬 또 잡았다. <laughs> 아, 킴제이콥.
잡았다 아이피씨! 잡았다 멍청이.
킬리 두 번째 왔어, 씨포로.
아이피씨 형 내가 형 잡았다.
그럼 뭐야, 너 나한테 씨포한테 털렸잖아, 마- 많이.
형 그래 다골빵 때렸으니까 나보고 어쩌라고. 다골빵인데.
뭔 다골빵이야, 씨포야, 씨포잖아, 씨포.
다골빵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씨포는 다골빵이 없어. 다, 뭐 다골빵 어딨어.
아 나도 십 원 뿌리고 다닐까? Swap the last join for kimjcob to both teams.
아우, 나 해봐, 해봐, 해봐.
아 나 잠깐 팀 옮겨줘? 설마. 나 러시아다.
옮기주면,
아, 왜 러시아야?
아, 신이구나, 신.
나 러시아로 옮겨줬어.
<laughs> 야, 망했다, 이거.
잡았다.
자, 아싸.
어우씨.
피씨형 나왔음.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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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야야야, 이거 뭐야, 자궁이잖아, 이거. 뭐야, 이거.
나도 시포나 터뜨리고 놀아야지.
Welcome to the 씨포 world.
<laughs> 컴퓨터 뭐.
씨포.
씨포 world.
찬양하라, 씨포. 이거, 이게 바로 이승자 때.
야,
네가 하면은 로맨스, 아, 네가 하면은 볼륨, 내가 하면 로맨스.
폴더라니.
뭐야, 나 또 미국, 나 또 미국으로 옮겨줬어. 이게 뭐야.
아, 아싸.
만세.
나 있어.
지옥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니, 왜 자꾸 지 맘대로 옮기고는 지랄이야, 씨. 지랄도 풍자크 같으냐고, 씨. 이게 뭐야. 미국, 러시아에서 옮겨줘서.
지옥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제이콥 씨.
이런 또래 같은 놈, 아, 진짜. 서버 관리자 나오라 그래.
서버 관리자 없음.
Admin 나오라 그래.
Admin 자동.
사장 불러, 이 자식들아, 씨.
Admin auto임.
아, 잡혔다.
사장 부르라고, 씨.
어, 레벨업 감사합니다. 아유, 잘못했다.
사장 나오라 그래.
니 얼굴에 나와.
죽어라!
<laughs> 김재건 빡쳤어.
<laughs> 멘붕 왔어.
방금 내가 두 명 동시에 죽이 나 죽었다. 벌써 이쪽 이익이었어.
야, 잡았다.
음.
예, 수고한 만세.
나 사장 나오라 그래. 아, 진짜. 이런 게 어딨어.
어? 잘못 던졌, 잘못 던졌네. 어, 감사합니다.
해야 되나?
야, 저기.
에란, 개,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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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나 admin 나오라 그래, 진짜.
<laughs>
니 얼굴에 나와.
Admin 쳐, admin 쳐 나와라, 씨.
왕에서 admin 나오라 그래.
어디면 내 편. 그만큼 니가 못하는 거야.
형.
응?
핑계 가지고 들어왔는데, 당연히 점수가 영이지. 그럼 점수가 이천이 돼 있겠냐, 멍청아?
아, 피씨아이비님! 아!
들어오자마자 옮겨줬는데 나보고 어쩌라고 못하는 게 아니라 멍청한 거 아니야, 완전히.
니 얼굴이 멍청한 거야.
이 운이 아닌가라, 씨.
아, 피씨아이비님. 아, 진짜.
예, 저분이, 저분이 피씨 잡았대.
아, 진짜, 아니, 킬링, 아, 아이피씨가 생각해봐.
이,
방금 그거 뜬 이유가 라스트 조이너 때문이라고 했는데, 그게 왜 내 실력이랑 상관이 있는 거야? 좀 드러나 봅시다. 그, 실력이랑 상관이 있는 근거를,
야, 알피지 여기 있다.
어!
잡아야 되겠어. 아, 아.
어!
현장, 때려쳐 안 해.
쿵깡, 쿵따, 쿵캉. 어, 이예.
야, 실크로드 가자. 아, 짜증난다.
뭐? 어, 어, 어디 가자고?
실크로드 가자, 실크로드.
실크로드? 예, 그럼 여러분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잠깐만요. 일단 이거 확인하고요. 레벨업 하는 장면을 봐야죠. 오, 예. 대위.
예, 예.
자, 그러면은 실크로드로 한번 바꿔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배틀필드 사 멀티플레이어 예순 첫 번, 아, 예순 한 번, <laughs> 첫 번째래. 예순 한 번째에서 두 번째 맵입니다. 자, 까지. 아마 피씨아이 비님도 곧 들어오실 거예요.
자, kimjacob은 도저히 나갔습니다. 예, 녀석 컴퓨터가 후져가지고. <laughs> 아무 말 없네? 음.
나갔나봐? 말이 없는 거 보니까.
아, 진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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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예, 처음에는 오디오 버그가 있습니다. 이거 풀리면은, 예, 소리 납니다. 정상적으로. 야, 이 사람 진짜 좀비, 와우. 오, 헐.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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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뭐야, 아, 아, 안 잡혔어? 아, 일단 우리 팀 잡았습니다. 자, 끝! 좀 뭔가 있는데? 어, 헐? 어? 말도 안 돼. 야, 탱크 어떻게 이렇게 높이 있는 헬기 잡냐?
몰라.
어떻게 된 거지? 버그다. 저는 버그가, 아, 버그가 아닌 이상 설명이 절대 안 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오우씨. 와, 나 진짜. 야, 이 총 꺼내는 속도 보소.
<laughs>
야, 이 털린다. 잠깐만요. 앞에 여기야. 여기 있을 건데? 갔나? 죽었나봐요? 자, 갑시다. 갑시다. 누가 있나? 누가 있나? 탱크다. 탱크다. 오호호호호.
안 써본 게 재미없다.
들어왔어?
어, 티켓이 너무 많으니까 재미없어.
그러니까 나와. 여기 있다. 전혀 모르겠군. I set the C four. 따세! 오이. 자, 일단 좀 숨어 있을게요. 이거 위험해요, 이런 상황. 야, 이거 나무 그래픽 보소. <laughs> I got eyes on enemy's chopper. 자, 여기서 조심스럽게 접근을 하면 되겠습니다. 잠깐만요. 일단 조금 멀리 돌아서 갈게요. 자, 이거 왜 이렇게 렉 걸리지, 이거? 네, 제 지피유가 이제 조금씩 수명이 다 되어 가는 것 같아요. 오, 뭔가 있다. 일단 튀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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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여기 근처에 뭐 없나? 있다. 저기 대공전차.
자, 자, 정확한 위치 파악해야 돼. 오케이. 어, 뭐야, 꼈다. 오케이, 여기서 직진.
야, 오랜만에 한다. 저 카스피아 접경지역.
지금이요. 잠깐만요. 조심스럽게 접근할래요.
그러다 죽었죠? <laughs> 그러다 죽었습니다.
이 들키겠는데? 됐어.
야, 내 제거 안 나갔는데?
어, 제콤 있어. 근데 말 안해. 아싸, 잡았다. 아, 쟤 잡는 게 아닌데. 아, 생각 잘못했네. 아, 이런. 저걸 뺏는 건데. 아깝네요. 예, 저희 실수예요, 이거는. 이거 왜 이렇게 렉 걸리지? 이상하네. 아, 제가 판단을 잘못했어요. 한 두 대만 때리고 느리게 한 다음에 그 사람을 사살시키고 타는 건데, 아, 생각이 짧았어요. 자, find hole!
아, 근데 배틀 쓰리보다 로딩이 더 길어. 배필 쓰리보다 로, 로딩이.
텍스처가 다르니까 아마, 어.
아, 에스에스디 필요해. 아, 제기라.
어딘가 저기 있을 거야.
여보세요?
어, 제콤 안녕. 정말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
그래?
어?
잠깐 그 지티에이 좀 깨주느라고.
야, 저 씨포 진짜, 와우.
지금 맵 바꿨어. 카스피의 접경지역으로.
아, 아 지금 지티에이, 어,
야, 이거 다음 맵이 파이어스톤인데? 파이어스톤 오만 맵 그렇게 있는데?
어.
오, 야, 이거 배필 쓰리 맵 다 모아놨네. 이거 총집합이다. 이거 재밌네, 이거.
응, 파이어스톰은 다 배틀필드 쓰리 맵이야.
아,
가자!
세컨드 어솔트.
오이.
아니라 세컨드 스트라이크겠지.
아, 미안.
진심, 세컨드 어솔트 맵이 제일 재밌는 것 같아.
세컨 어설트 미안.
다른 데보다.
세컨드 어설트, 아, 세컨드 어설트였지. 스트라이크가 아니라.
미안해.
스트라이크.
<laughs>
야, 러시아 팀인데?
나 미국.
어디 팀이야?
미국.
옮겨야지.
아메리카.
안 옮겨진다. <laughs>
아, 그 죽으면 옮겨질 거야.
죽으면 옮겨질 거야.
전투기가 너 어디냐?
어?
전투기, 전투기.
소리와 함께 사라졌음. 누군가가.
저 있다, 저 있다.
너무 슬픔.
I spotted an enemy. 어, 잡혔네? 뭐야?
뭔가, 뭔가가 슬픔. 소리와 함께 사라졌어, 누군가가.
이거 뭘까? <laughs> 마치 킴조 얼굴처럼. 아, 뭐야, 씨.
거의 좀 편하다고.
어, 뭐야? 야, 이거 플레이어 소용이 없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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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살았다.
야, 이거 진짜 오랜만에 해보는 맵이다. 아, 일단 배필쓰리에서 카스페 좀 국제해야지.
저기 있나? 여기 있다.
간만에.
오! 아, 전투 추도 실패. 찾았다. 어디 갔어? 오! 어, 안돼. 어디 있어, 이씨. 아, 잠깐, 내가 너무 정지했다. 잠깐만. 아씨. 야, 진짜. 어우씨. 이럴 때는 하강하는 게 좋아요.
어? 오예. 야, 바렛이다, 바렛.
망했다, 씨. 우와. 아, 이제 튀자. 아, 진짜 정신없네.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이건 몰랐지? 당신이 날 마, 맞출 거라 생각하나? 어야. 야, 진짜 끝까지 다 따라오네. 와우.
지금 여기 들어왔어?
아니요.
쟤 안할걸?
빨리 하자.
계속 튕겨.
컴퓨터 시스템 성능이 달라가지고.
아, 성우 킬링 에프엠 보다 좋은데.
오, 살았다, 씨.
어. 아, 이쯤에서 한번 폭발 시켜줘야 되나?
아, 제기랄. 으아, 탱크다.
아, 나 내일래. 아, 귀찮아, 씨.
뺏겼다.
뭐?
탱크, 탱크 하나 봤는데 뺏겼어, 바로.
아이고.
아, 제기랄.
예, 저 전투기 상대하는 것보다 살짝 내려서 게임 플레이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저기 있다. 이거 왜 이래? 어, 잠깐만, 어?
탔다. 가자, 가자.
근데 궁금한 게 하나 있어.
음. 어!
배필포에서 그 배필쓰리의 장점을 흡수를 못했, 몇 가지를 흡수를 못했다는데 그 몇 가지가 뭐지? 배필쓰리의 장점을.
뭐.
싱글만 하는 거 아닐까?
배필쓰리의 장점 몇 가지를 흡수를 못했대.
싱글만 하는 게 아닐까?
Find hole!
확실히 싱글은 후퇴한 것 같아.
어, 잡았어? 아, 나이스. 이제 문 열어드릴게요. 잠깐만요. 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
아, 샷건.
음, 조용하네. 자, 내가 추-, 출동하겠어.
도대체.
여기 있다. 어, 뭐야. 아, 뭐 죽었어? 아, 죽었구나. 왜 안 가죠? 어라? 됐다. 자, 여기서 뒤를 노리는 거예요. 아, 얘도 죽었어? 뭐야?
와, 이 프레임 진짜 장난 아니게 떨어지네.
오!
뭐야, 바로 끝났어? 이거 너무 빨리 끝났는데?
됐다! 잡았다! 오! 씨, 더블 킬! 오! 자, 배틀필드 사가 끝났습니다, 여러분.
뭐야, 이게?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다음에 뵐게요.
근데 더 안 할 거야?
어, 글쎄, 오늘 좀 늦었는데? 새벽 한 시? 다 돼가는데? 어쨌든 일단, 일단 좀 보자. 잠깐만. 이거 끝나고, 음.
<laughs> 이게 뭐야, 전적이 진짜. 이 킬 이백. 이 킬 이백.
자.